3월 31일 목요일 황장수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합니다. 저는 이 면역이 없다 보니까 미세먼지에 굉장히 민감한데 요번 주일 내내 아주 사람이 녹초가 되고 얼굴에 두드러기가 나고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노약자들은 미세먼지가 이렇게 극성을 떨칠 때 바깥에 외출할 때는 가볍게 여기지 말고요. 반드시 마스크를 하고 또 갔다 온 뒤에 이 세척을 깨끗이 해야 될 걸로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정치판을 보면서요, 정말 정치는 비위가 좋아야 한다. 그리고 정치는 국민을 바보로 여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새누리당의 김무성 대표가 어제 대구를 방문해서 최경환 대표와 끌어안고 있는 이 사진이 있는데요. 정말 비위가 좋지 않습니까? 진박 마케팅의 당사자와 스스로 이 옥새를 들고 나르샤인데, 자, 이 두 사람이 이렇게 포옹을 합니다. 또 대구 절에서는 유승민, 정종섭, 또 최경환 등이 악수를 합니다. 자, 그리고 새누리당은 조동원 본부장이 만들었다라는 홍보 문건에 옥새를 들고 무성이 나르샤라고 하면서 자신들이 24, 25 양일간 벌였던 행동들을 이 패러디화해서 희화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젊은 사람들에게 자신들의 치부나 주택, 약점들을 이렇게 자인하면서 재밌게 만들게 되면 젊은 사람들이 좋아할 거다. 그래서 오히려 약점이 장점으로 커버될 거다. 홍보 마케팅 전문가들이 만드는 아주 뛰어난 어떤 약점을 보완하기 위한 일종의 마케팅 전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TV에 나가서 이거는 국민을 바보로 만드는 어떤 행동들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세계 어느 나라에 공천을 앞두고 대표가 이 당내에 계파는 다 있을 수 있습니다. 공천을 앞두고 싸울 수는 있습니다. 치열하게 싸워서 이기든 지든 한 방향을 정해서 공천을 줘야 되는 것이고, 또 공천에 대한 자신의 입장이 관철되지 않고 반대파들의 입장이 부당하다면 끝까지 싸우다가 대표직을 던져야죠. 그러지 않습니까? 그게 아니라 물리적으로 당대표의 직인을 찍기 위해서 도장을 들고 이렇게 도망을 가는 본인이 그 도장 있었다, 당내에 있었다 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본인이 도장을 안 찍겠다고 공언해왔고 또 모두가 도장이 어디 있는지 향배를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본인이 부산으로 가서 도장 안 찍겠다고 가버렸으면 그것은 도장 들고 간 겁니다. 말장난하면 안 되죠. 이렇게 해서요. 또 다음날 올라와서 너댓 시간을 남겨놓고 회의에서 끝까지 안 찍겠다 말을 느리게 하면서 필리버스터까지 하고 그러면서 상대방이 못 이겨서 그러면 3대3으로 해서 3명은 주고 당신이 요구하는 3명은 그냥 공천을 하지 말자. 그래서 이재오나 유승민은 어차피 탈당을 했기 때문에 공천은 받을 수 없는데 무공천이 되면서 경선을 하는 것보다도 훨씬 좋은 사실상 앉아서 당선이 되어버리는 효과를 거두었습니다. 세계 어디에 정당이 자당의 후보 선출 과정에 있어서 문제가 있으면 있는 걸 규명해서 끝을 봐야지 무공천을 해버리고 그 주요 사유가 도장을 안 찍겠다, 도장 들고 튀었다, 이런 거 보셨습니까? 이걸요 희화를 합니다. 그러면 도장을 찍는 행위를 방해해서 공천을 못하도록 해놓고 그걸 갖다 희화해서 젊은 사람이 재밌어 한다. 이것 또한 마케팅 전략이다. 자, 이 소주를 팔거나 침대를 파는 전문가들은 어쨌든 팔기만 하면 됩니다. 소주가 몸에 해로운데요. 이름이 아침 이슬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여가지고 마치 청정 소주인 것처럼 팔아도 되고 침대는 과학이다, 가구가 아니다 라면서 팔아도 됩니다. 거기에는 도덕도 양심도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많이 팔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정치의 마케팅에서요, 도덕, 양심, 정의가 결여되고 절차적 민주주의가 훼손돼 버리면 이것은 한마디로 정치를 해서 안 될 사람입니다. 그런 짓을 저질러 놓고 그걸 갖다가 아름답게 미화해서 광고로 써먹는 정말 그 배짱이 놀랍습니다. 원유철의 도장 찾아 산말리. 유철아 니도 빨리 뛰래. 무성이 옥새 들고 나르샤. 이걸 또 재밌다고요. 정말 언론들은 이걸 보도에 제낍니다. 제가 TV 나가서 그랬습니다. 정말 이런 걸 평론하고 있는 게 한심하다는. 국민들을 바보로 하냐. 자, 이렇게 바보로 여기면서 만만하게 가다 보니까 부산의 전 지역의 지역구의 의원들을 다 재공천해버리니까 한번 보십시오. 영남 지역에서 16군데가 흔들리고 대구에서 12곳 중에 8군데가 흔들린다 그러고 호남에도 28군데 중에서 지금 9군데가 흔들린다 하지 않습니까? 텃밭에서요. 너가 뭐라든 우리끼리 나누어서 공천할 거니까 너네들은 그냥 찍기나 해라. 한마디로 영호남 지역구도에 기대어서 그 다음에 독점구도에 기대어서 찍기만 해라라는 이런 행태에 대해서 유권자들은 그냥 이런 홍보 패러디 영상만 보면서 박수를 쳐야 됩니까?
자, 공천을 둘러싼 심각한 당내 갈등을 유쾌하게 풀어내 젊은 유권자들과 소통하겠다는 판단이다. 소통요? 소통의 본질이 뭡니까? 소통의 본질은 진실을 이야기하면서 서로 간에 그런 부분에 설득을 해가는 거지. 한마디로 본질을 비본질로 커버하려는 것은 소통이 아니라 꼼수입니다. 이렇게 했어야 되겠습니까? 미래경영연구소에서 회원을 모집합니다. 미래경영연구소 회원은 황장수의 뉴스브리핑, 출판, 강연 등 모든 사회를 개혁하기 위한 활동을 저와 함께 하게 될 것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황장수의 뉴스브리핑 게스트이자 팬이자 시청자인 변희재입니다. 이번에 황장수 소장이 뉴스브리핑을 더 크게 조직적으로 확대하기 위해서 권력이나 재벌에 손 내밀지 않고 한 분 한 분 애국자들의 작은 후원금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제가 1순위로 가입을 해서 저도 늘 알릴 테니까 황장수의 뉴스브리핑 늘 시청해 주십시오.
어제 김무성 대표가 강원 토론회가 끝나고 대구시당을 방문했어요. 이렇게 최경환 진박 마케팅의 책임자, 김무성, 무성이 옥새를 나르샤 책임자, 또 옆에 조원진, 존영 환수 또 책임자도 있었습니다. 이 세 사람이 안고 부둥고 웃고 나도 한번 안아주세요 이렇게 했다는데요. 세 사람이 다 급하게 됐죠. 왜 그러냐? 대구에서 12군데 중에서 8개가 갑자기 흔들거리고 이 더민주에서 공천을 받지 못해가 무소속으로 탈당한 홍의락 의원이 지금 새누리당 후보를 많이 앞서고 이런 현상이 갑자기 나타나 버리니까 다 당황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결과가 잘못돼 보세요. 이 두 사람이 같이 갑니다. 둘이 누구라고 누가 책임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가기 싫은 사람들이 또 전략적 제휴를 한 겁니다. 자기들은 전략적 제휴라고 주장할지 모르나 저나 정상적인 유권자들이 볼 때는 기가 찬 모양입니다. 제가 그래서 방송에서 정치는 비위가 좋아야 한다. 속으로 정말 니글거렸습니다. 제가 요즘 이런 비판을 한다고요. 무슨 황장수가 요즘 뭐 새누리당 깐다 하는데, 아니 새누리당이 아니라 누구라도 깔만하면 까야지요. 이런 짓을 하고요. 칭찬받기를 원합니까?
국민 앞에요, 둘이 서가지고 저를 웃으면서 앉는 게 아니라 국민 앞에 우리가 정말 공천 과정에서 보여준 추태에 대해서 죄송하게 생각한다. 어쩌겠느냐. 그래도 한번 도와주면 앞으로 정말 잘하겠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미안하다고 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자, 이 와중에 김무성 대표는 어제 관훈 토론에서 대표직을 그만두겠다. 총선이 끝나면 조기 사퇴할 듯이 이야기했습니다. 자, 2014년 7월 중순에 임기를 시작해서 올 이 7월 14일이 아마 임기 2년일 건데 한번 보십시오. 새누리당의 대선 후보는 1년 6개월 전에 떠나야 되니까 대선 6월 한 15일쯤이 김무성 대표 임기 한계입니다. 대선 출마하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전체 임기의 90한 3, 4%를 채우고 남은 5, 6%를 안 채우고 갔다고 마치 조기에 떠납니까? 그리고 또 뭐라고 합니까? 총선이 끝난 다음에 당을 수습하고 떠나겠다. 그러면 총선 끝난 다음에 다음 전당대회 체제를 할 준비를 다 갖춰놓고, 모르겠습니다. 본인은 본인이 유리한 대로 다음 전당대회에서 비박의 후보를 한 명 내세워서 그 사람을 당선시키고 또 이번에 이 출마한 사람 중에 복당할 사람 복당시키고 그렇게 하고 싶은 생각인 줄 모르죠. 그거를 중간에 후보를 던지겠다 하는 부분도 웃기는 이야기고, 또 더 나아가서 대통령직을 조금 잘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해봤다. 아니 그냥 출마한다 하지요. 뭔 이렇게 말을 합니까? 그러면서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에 대해서는 자기 정체성에 맞는 정당을 골라 단단히 선언하고 활동하길 바라고, 우리 당은 환영한다. 그러나 민주적 절차에 의해 도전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즉 출마할 건지 안 할 건지 빨리 밝히라 했습니다. 그러면 자기도요, 옛날에는 안 한다 하다가 이번에는 대통령직 조금 잘할 수 있다는 생각해봤다. 이렇게 말할 게 아니라 나도 한다. 그러니까 반기문이도 한다 해라. 이렇게 해야 옳은 말 아닙니까? 그거는 뭐냐? 반기문이 한다는 순간부터 검정에 들어가서 한마디로 새누리당에 착륙도 못하고 공중에서 낙하산 타고 내려오다가 밑에서 쏘는 총을 맞고 전사시키겠다. 이 이야기겠죠. 자, 어차피 반기문은 올 연말까지는 임기이기 때문에 출마한다 말을 할 수도 없습니다. 유엔 사무총장이 임기가 남았는데 고향에 돌아가서 대선 나가겠다 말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너 나오면 죽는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김무성 대표의 이런 행동은 제가 봤을 때는 지난 2014년에도 총선에서 박 대통령이 비대위원장으로 한 70%쯤 되는 사람을 공천했지만 그로부터 1년 반도 안 돼서 내가 당을 완전 장악해서 친박이라는 사람들이 다 날 지지해서 내가 60% 이상의 압도적인 지지로 당선되었다. 이번에 이제 대통령 임기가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총선 끝나면 내가 그때만 못할 것 같냐. 이번에도 6대4다. 오히려 그때보다 낫다. 자신감이 넘칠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통령하고의 관계에서 강을 아직 건너지 않았다 이야기했는데요. 이 강이 뭡니까? 요단강입니까? 자, 국민들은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갈 때까지 갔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어떤, 저는 어때 이 관훈 토론을 보면서요, 정말 웃겼습니다. 거기에 나온 언론사 중견 간부 논설위원 이상급들 주관급들이 뭐라고 안 물어야 되겠습니까? 김무성 대표를 보고 저는 이렇게 물었어야 된다고 봅니다. 당신은 정치 생명을 상향식 공천에 걸겠다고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그 상향식 공천이 개판됐다. 실제로 그 공천 자체도 유령당원 유령번호로 엉망진창이었다. 왜 제대로 준비도 안 갖추고 상향식 공천을 마치 당원이나 국민을 위한 것처럼 그 사람들이 뽑는 것처럼 이렇게 말을 했냐. 그리고 정치 생명을 걸겠다 했으니까 이제 관철이 안 됐으니까 정치 생명을 걸 것이냐. 이렇게 해서 자기가 말이 잘못됐다는 답변 정도는 받아내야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에 25일 날 보인 행동이 아무리 새누리당의 공천이, 공관위의 공천이 잘못됐다 하더라도 대표가 도장을 안 찍고 저렇게 하면서 그걸 갖다가 옳았다고 볼 수 있겠느냐. 이런 걸 묻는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살생부가 당신 입에서 제일 먼저 나갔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냐. 묻지 않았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에요, 언론사의 최고 간부급들이 이 수준인데 대한민국의 언론이 제정신이기 어렵다라는 생각입니다. 정말 한심한 지경입니다. 결국요, 국민들을 아주 바보로 알고 있습니다. 언론도 국민들을 바보로 만들고요. 언론 스스로 한마디로 편가르기에 따라서 이쪽 당 저쪽 당 평을 나누고 또 그 당에 될 만한 후보들한테 줄을 서고 그러면서 관훈 토론이 정말로 날카로운 부분을 쑤시대는 것이 아니라 미국의 워싱턴 포스트나 뉴욕 타임즈가 힐러리 편드는 것처럼 똑같은 짓을 한국의 언론도 하고 있습니다. 자, 정치가요, 국민을 바보로 여기고 있고 언론들은 그 바보로 하는 행동들, 이번에 동영상 패러디 같은 것을 마치 재미있는 무슨 화제거리인 것처럼 하루 종일 떠듭니다.
이런 속에서 본질은 사라지고요. 비본질이 판을 칩니다. 이번 총선에서 3당이 총 고용하겠다는 횟수가 1100만 명. 3당의 공약을 실천하려면 250조 이상이 들어갑니다. 한국은행에 상의하지도 않고 채권을 사들여가지고 양적 완화를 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돈을 푼다라는 뜻인데요. 시중에 채권을 사들여서요. 그 돈을 푸는 것이 과연 어떤 효과가 있을 것인가, 배당은 뭔가에 대해서 한번 논의하지도 않고 총선 때 총선이 끝나면 무제한의 유동성 공급을 늘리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돈 공급 늘려서 경제가 풀릴 것 같으면 미국은 한국에 몇천 배의 유동성을 공급했고 일본도 몇백 배의 유동성을 공급했습니다. 중국도 마찬가지고요. 그렇다고 미국, 중국, 일본 경제가 살았습니까? 안 삽니다. 또 유동성의 함정에 걸려서 돈을 풀면 풀수록 해외에 가서 투기로 쓰이거나 은행에 머물러 있지 그 돈이 생산이나 소비로 쓰여지지 않는다라는 게 지금 마이너스 금리까지 가게 된 세계 경제의 한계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제대로 된 토론조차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을 바보로 만들면서요. 한마디로 농담이나 하면서 총선을 떼어보자고 여야가 가고 있는데요. 국민은 거기에 무기력하게 끌려가고 있습니다.